안녕하세요. 소리샘의 맛있는 오카리나 배우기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도 캐롤송을 할 건데요. 4분의 3박자 묶맞춤 마디 다장조로 된 아주 쉬운 저 들 밖에 한밤중에 이런 곡인데요. 전통적인 크리스마스 캐롤인데 찬송가에 나와 있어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익히 알고 있는 곡이고요. 그렇지 않은 분들도 또 익혀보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. 곡은 별로 어렵지 않으나 이음줄이 계속 연결되고 있어서 그 이음줄 부분을 먼저 조금 익히겠습니다. 자, 처음에 나오는 미레 도레 미파 솔. 계이름은 너무너무 쉬운데 여기에 이음줄이 있어서요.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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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이렇게 있습니다. 다시 해볼까요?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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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이렇게 이음줄이 연결되어 있는데요. 그 다음 마디도 라시 도시 라솔인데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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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 다시 한번요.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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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 예, 계이름을 읽어드려야 되는데 이음줄만 하면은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악보를 보시면서 또 계이름을 읽으시면서 그 이음줄은 나중에 오카리나 부분에서 하기로 하고요. 계이름을 먼저 익히겠습니다. 자, 시작. 미레 도레 미파 솔 둘 라시 도시라 솔 둘 라시 도시라 솔 라시 도 솔 파 미 둘 미레 도레 미파 솔 둘 라시 도시라 솔 둘 라시 도시라 솔 라시 도 솔 파 미 둘 미레 도레 미파 솔 둘 도시라 둘 라 솔 둘 셋 도 시 라 솔 라 시 도 솔 파 미 둘. 예, 이렇게인데요.
혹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이 곡을 익히실 때는 찬송가에는 조성이 다르게 나와 있어서 찬송가를 보시면서 이 계이름으로 익히시면은 다르기 때문에 찬송가로는 손가락을 다르게 움직여야 되고요. 이 악보를 보시면서 다장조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악보를 보시면서 이음줄 신경 쓰시면서요. 다른 거는 별로 신경 쓸 것이 없으나 이음줄이 계속 나와서 그 이음줄 부분을 보시면서 오카리나로 한번 불어보겠습니다. 이 곡은 제가 반주를 녹음을 했는데요. 반주를 들으시면서 반주에 맞춰서 한번 불어보겠습니다. 예, 이음줄이 좀 많아서 조금 복잡한 듯 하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특별히 악보가 어렵지 않으니까 조금씩 연습하시면서 반복 반복하시다 보면은 또 부드럽게 잘 될 거라고 여겨집니다. tonguing은 이음줄에서는 두우로 하시고 또 그렇지 않은 부분에서는 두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시간에 다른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